개인으로서 좀 그런 어떤 일상의 분노라 그럴까? 뭐 이런 것도 좀 어떻게 좀 평소에 다스리고 <laughs> 살아가시는지 궁금합니다.
걸그룹을 보면서 다스립니다. 최고더라고요. 뭔가 있는 데는 아이돌 걸그룹만한 게 없는 것 같고요. 실제로 예, 그 가요 프로나 이런 걸 많이 봅니다. 저는. 글쎄요. 요새는 옛날만큼 그렇게 심하게 분노하는 것 같진 않아요. 예. 네. 분노가 뭐 잘 다스려지나요? 그냥 예, 살아가는 거죠.
뭐 아까도 뭐 살짝 말씀하셨지만 이제 그 도가니의 황동혁이라고 하는 그 문구는 감독님을 왠지 그 평생 따라다닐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
담배를 제가 거의 3갑 가까이 폈어요. 하루에 이 찍으면서. 그래서 제 살이 한 4, 5kg가 빠졌었고요. 제 무병장수와 제 건강을 위해서 다음 작품은 조금 뭔가 쉬운, 예, 밝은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. 근데 또 코미디는 못 하겠고 고민입니다. 이건 뭘 해야 될지. 지금도 고민하고 있고 계속 작품은 이제 받아서 보고는 있는데 아직 못 정했고 혼자 그냥 생각하고 있는 이야기, 그냥 제가 하나 써볼까 하는 이야기는 뭐 초능력자에 관한, 제가 SF 영화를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초능력에 관한 이야기를 하나 지금 만들어 볼까 하고 고민하고 있는 건 있습니다. 초능력이 있는데 굉장히 찌질한 초능력만 있는 애들에 관한 이야기를, 초능력이라 하기에도 좀 민망한 뭐 그런.